네, 여러분들 이제 갤러리 하시면요, 그 어떤 그죠, 이미지를 보여주는 거잖아요, 쭉. 근데 이제 갤러리 자체에 넘어가는 효과를 여러 가지를 이제 주는 그런 갤러리들 넘김 효과, 네. 이런 것들을 주면은 조금 더 굉장히 재미나고 좀 풍성하거든요. 네. 여기 보면은 이제 이렇게 넘어가는 효과가 굉장히 여러 가지로 나오죠. 네, 굉장히 여러 가지 넘김 효과가 있다. 이런 넘김 효과와 실제로 이제 클릭을 하면은 골로 넘어가는 데 있어서 효과가 되게 여러 가지로 나옵니다. 근데 너무 넘어갈 때마다 랜덤하게 이 효과들이 쭉 나와요. 그래서 이런 그 넘김 효과를 주는 이런 개발이 되어 있는 이런 플러그인들 많이 있죠. 그 중에 하나인 Skitter라는 플러그인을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의 인덱스를 열어주시면 되겠고요. 여기 Skitter의 씨에스에스 뭐 이런 게 이미 음, 적용돼 있어요. jQuery 라이브러리, Skitter, 뭐 easing도 들어가 있고 컬러, 이거 Skitter가 밑으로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마 이게 이 얘네들을 굳이 쓰지 않아서 이게 지금 순서가 이렇게 바뀌어 있는 것 같은데, 사실은 이거를 사용한다 그러면 Skitter가 제일 밑에 있어야 돼요. J, 제이에스가 Skitter 제이에스가 Alt 방향키로 이렇게 제일 밑에 jQuery 라이브러리 유아이, 얘네들이 유아이들이거든. Easing이랑 animate color, 요게 easing, easing 유아이, 유아이를 주는 애들이거든요. 네. 그래서 개발된 거예요. Skitter를 밑으로 좀 내려놨는데 뭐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어쨌든 밑으로 내렸어요. Skitter를 밑으로 내렸고요. 이동시켰어요. Alt 찍고 방향키 아래로 짠짠 해가지고 이동시켰고요. 자, 그 다음에 스타일 시트가 뭐 쭉 있는데 여기에다 이제 스크립트 구역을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크립트 구역 여기 뭐 이상한 거 없지? 이거 한번 띄워볼게요. Go live. 띄워보시면 아무것도 검은 화면에 아무것도 안 나오네. 네, 왜냐면 얘는 지금 아무것도 적용 안 했거든요. 스크립트 구역, 달러 function, jQuery 블록, jQuery 블록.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Skitter를 호출해서 쓰는 방법을 써볼 겁니다. 자, 여기에 이제 Skitter라는 건 누가 개발해 놓은 거예요. 네, 누가 개발해 놓은 건데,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여기 보니까 밑에 이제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시면요. box scatter, box scatter large 뭐 이런 클래스가 두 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ul, li 밑에 A, A에 뭐라고 이렇게 이미지가 있고요. 네, 이런 이미지가 있고, 그 다음에 설명이 있고, label text라는 클래스에 설명이 있고요. 네, 뭐 뭐라고 돼 있고, 또 뭐라고 돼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다, 구조가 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호출하시면은 얘가 넘어가는 효과가 나온다 이거죠. 한번 호출 한번 해볼게요. 바로 들어오자마자 Skitter로 갖다 놔야 되는 거죠. 그리고 씨에스에스가 Skitter style 씨에스에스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해당되는 이미지도 뭐 Skitter에 쓰이는 이미지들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밑에 이제 넘기는 이미지 뭐 이런 것도 전부 다 있고요. 이미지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런 상태의 기본 세팅을 가지고 Skitter 밑에 어, Skitter plugin을 한번 구성을 보시면 되겠어요. Skitter plugin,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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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뭐냐 이게 이미지 갤러리 전환 효과, 그냥 한마디로 이미지 갤러리 전환 효과 기능의 플러그인. 뭐 이런 전환 효과 플러그인 더 뭐 여러 개 있을 수도 있고 유료, 무료 등등 많이 있을 겁니다만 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Skitter plugin. 그러면 Skitter는요, 어, 이렇게 전환하시면 되겠어요. 여기 보면 어, 첫 번째 box scatter라고 여기 있거든요. 그러니까 div. 어, 어, 이 그러니까 뭐지? 적용법은 이렇습니다. 에, 상단에 상단에 어, jQuery 라이브러리 아래, 그죠? jQuery 라이브러리 아래에 Skitter JS 위치 불러오 불러오는 게 첫 번째예요. 그래놓고 일, 이, 삼, 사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여러 줄 할까 그랬다 이럴 것 같으면 잠깐만요. 여러 줄 좀 여러 줄 적어볼게요. 여러 줄 여러 줄 주석.
네, 이런 주소 쓰느라고 상단에 jQuery 라이브러리 아래 Skitter 제이에스를 불러. 그리고 그 아래 하단에 하단에 어 Skitter 어 method가 있거든요. method를 호출한다. 그 method는 이름이 skitter라는 애예요. 키, 터, T가 두 개예요. 이렇게 이 method거든요. 네, 근데 이제 먼저 presetting, 에이치티엠엘 presetting을 한 거죠. HTML 태그를 presetting하여 presetting하여 뭘 불러요? 최상위 최상위 박스 박스 클래스를 클래스에 적용한다죠. 클래스에 적용합니다. 적용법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HTML 태그 구조가 되게 중요한데요. HTML 태그 presetting은 Skitter 홈페이지에서 참조. 그래서 Skitter를 찾아볼게요. Skitter skitter 점 slide for any 그 anytime 검색하면 한 세 번째 나오거든요. 이거예요. 뭐 지금 제가 링크 걸어둔 거 요거예요. 요 사이트에. 이렇게 하면 얘가 넘어가는 효과가 여러 가지 나오죠. 얘 이거예요. 얘네가 하는 주요한 게 이거예요. 여러 가지로 넘어가는 거. 요거 요거가 이제 되게 예. 똑같죠? 얘네가 홈페이지에 이제 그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지금 뭐예요? 밑에는 뭐 여러 가지. Many animations, 많은 애니메이션 되고 responsive support, 어, 반응형 이런 거에 지원을 하고요. Several options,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다. 대표적인 것들을 Start now 하면서 이렇게 돼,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보면 install은 어떻게 하는지, 옵션은 무엇이, 무엇이 있는지 이런 얘기를 여기다 해주고 있어요. 내용을 좀 볼게요. 씨에스에스랑 jQuery 밑에 있는 Skitter 다 갖다 놨죠? 네. 이렇게 해놨고요. 근데 구조는 이렇게 하래요. Skitter, Skitter large.
이게 약간 바뀐 것 같아. 약간 이게, 이게 구조가 약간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라벨 텍스트라고 이렇게 라벨 집어넣는 div 밑에 있고 위에는 a 태그로 이미지를 이렇게 싸놨는데 ul li로 ul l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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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 그 안에다 집어넣으라고 돼 있거든요. 그죠? 네. 그럼 저희가 지금 사이트 잡은 것도 이름이 이래, 아, 여기 밖에 이름이 있고 ul li, a, a로 이미지 따고, 아, 똑같네 이거는. a로 이미지 싸고 div 어쩌고. 그러니까 요게 어디로 이동할 주소는 이거고 이미지 보여줄 이미지가 이거죠. 보여줄 이미지가 이거예요. 큰 이미지네. 그죠? 육백에 사백오십짜리. 이런 구조로 쭉 돼 있죠. 짠짠짠짠. 구조가 똑같잖아요. 얘네 사이트에 가면 이렇게 돼 있다고요. 이런 구조로 돼 있다고. Install page에 있는 거. 홈페이지 참조. 얘네가 막 중간에 없어졌다 그러면 내가 이거 안 할걸? 꽤 오랫동안 유지를 하고 있어요. 이거예요. 홈페이지 참조. 지금 이거 주소 붙여넣기 한 거예요. Install 하는 부분에. 네, 그러니까 보, 밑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전부 이렇게 구조를 맞춘 다음에 결국은 호출해라. 이렇게 달러 function 안에다가 Skitter 이름에 점 Skitter 가로 열고 닫고 이렇게 하래요. 아, 이렇게 하라고? 이거 갖다가 지금 여기에 있는 걸 이렇게 복사에다가 내가 여기다 붙여, 붙여 넣는 거예요. 이렇게 하라고? 근데 우리 Skitter large라고 되어 있지 않거든요. Skitter box Skitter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 이름으로 부를게요. 이름이 좀 달라, 달라질 수는 있어요. Box Skitter. 그래서 여기다가 Skitter 적용하는 거죠. Skitter 적용하기. 기본 Skitter 적용하는 건 이거예요. 적용해볼까요? 저장해볼까요? 이렇게 놓고 저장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되나요? 뭐 매번 플러그인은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 되죠? 네. 여러 가지 옵션으로 자기가 알아서 놓습니다. 이건 뭐 버전이 up됐어도 초기부터 거의 계속 비슷해요. 설명이 매번 올라오네, 밑에서. 그죠? 뭐 옆에 걸 눌러도 이렇게 넘어가기도 하고요. 그죠? 상단에 있는 번호로 되어 있는 뭐 이런 갑자기 얘도 지금 광클은 막혀 있어요. 또 중간에 아닌데 클릭하면 안 넘어가요. 얘도. 이건 기본이라고. 다 넘어간 다음이나 되지 넘어가고 있는데 막 클릭하면은 안 넘어가요.
그죠? 광클 금지 되어 있죠. 그런 거 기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거 넘어가게 되는데 효과 이런 걸 우리가 잘 낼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 옵션들 몇몇 옵션들을 줄 수가 있는데 중괄호 해가지고 옵션을 줄 수가 있어요. 그 옵션은 중괄호로 한다. 그래서 여기다 사 번. 사 번 옵션은 method, method의 중괄호 객체로 표현한다. 근데 이것도 옵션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옵션은 뭐 홈페이지에서 여기 옵션이라고 따로 옆에 있었지, 이거 options 뭐 이런 게 또 모르지? Options. 여기 여러 옵션들이 쭉 나와 있거든요. 근데 이게 버전에 따라 좀 다르더라고요. 네. 버전에 따라 조금씩 달라져요. 여기 뭐 preview 이런 거 있어요? 컨트롤 F preview 아, 있네 있네. 이런 옵션들이 있거든요. Preview 옵션이라든가 controls, 아, 이런 옵션들 이런 거가 전부 라벨 라벨 옵션 이런 거 있네요. 그러니까 옵션은 여기서 보시면 되는 거지. 옵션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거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렇게 플러그인 쓸 플러그인을 여러분들이 갖다 쓰시면 무료든 유료든 이렇게 설명을 잘 해놓은 사이트들이 좋은 플러그인이거든요. 설명을 잘 해놓고 그걸 갖다 참조를 하시는 거죠. 네, 여기 플러그인 이렇게 옵션은 바로 거기에 있는 옵션 페이지 거를 여기 밑에다 붙여놓았어요. 네, 이거 바뀔 수도 있고 달라질 수도 있어요. 네, 그런 옵션들 여러분들 표시하는데 중괄호 가지고 중괄호 객체죠. 속성 콜론 값으로 표현한다. 예를 들어서 dots, dots라고 하면은 true 그러면은 요거는 메뉴 bullet false가 기본값이죠. 이렇게 되겠죠? 예를 들어서 dot이 없는데 dot이 생겨요. 그럼 이렇게 하고 나면 아까 여기 밑에 dot이 없었거든요. 위에 있는 번호가 이 dot으로 바뀌어요. 이렇게 바뀌죠? Dots 메뉴 bullet이 동그랗게 생기고 그 다음에 preview 여기 메뉴 dot에 손가락 올리면은 그냥 dot만 나오는데 미리 보기를 보게 할 수 있어요. 컴마하고 내려가시면 preview 아까 옵션에 있었던 거예요. True. 이것도 bullet의 mouse over 시 미리 보기 이런 거를 얘기하는 거죠. Bullet의 mouse over 시 미리 보기 나오죠, 이제 이렇게. 미, 미리 보기가 되게 이뻐요. 무슨 이렇게 무슨 렌즈로 이렇게 확대 렌즈로 본 것 같이 그렇게 예쁘게 보여요. 아주. 아주 봐줄만 해야. 네, 그런 것도 구성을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 Preview true. 콤마하고 내려가는, 항상 콤마하고 라벨. 라벨은 뭐야? Label false. 그러니까 라벨은 뭐냐면 글 설명을 만약에 내가 숨기고 싶다. 그러면 글 설명 숨기기. 지금 글 설명이 여기 나와 있었는데 false로 하면은 여기 글 설명 안 나와요. 보이게 하는 건 true죠. 이게 기본값이고 당연한 얘기죠. True는 보이고. 그리고 콤마하고 여기 옵션 몇 개 주고 그냥 끝낼 거예요, 이거는. 그 다음에 controls. Controls는 뭔가 보이게 하는 건데요. True. 이게 진행 멈춤 버튼이에요. 여기 콤마 하지 말고. 진행 멈춤 버튼. 여기 controls라고 합니다. 보이기. 이것도 false가 기본값. 안 보이는 거, false는 안 보이는 거지. 반대로 controls. 이 콤마고 이런 거 dots true 콤마 preview true 콤마 이제 만약 기본값이 그걸로 되어 있는 걸 반대로 뒤집는 거다. Label false 콤마 controls true. 그럼 controls 가운데 요 버튼 멈춤 다시 가 뭐 이런 거. 그럼 혼자 넘어가요. 혼자 넘어가죠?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콤마하고 콤마하고 controls 이제 인터벌 인터벌 인터벌은 일 초 이렇게 줄 수 있어요. 자동 넘김 시간 천분의 일 초죠? 천분의 일 초. 천 하면 일 초인 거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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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일 초로. 이걸 더 길게 하면은 더 오래 걸리는 거죠. 만약 삼 초다 그러면 일, 이, 삼, 허이. 일, 이, 삼, 허이. 이렇게 넘어가는데 Skitter의 요 시간, 인, 뭐라죠? 인터벌? 인터벌 찾아볼게요.
있네, 인터벌. 그죠? 기본은 이 점 오 초네요. 기본이. 여기 기본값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걸 지정할 수 있다고. 내가 좀 더 짧게 하거나 길게 하거나 일 초로 해놓을게요. 빨리빨리 넘어가. 그 다음에 특정 효과만 딱 주는 거, 특정 효과만 딱 줄 수 있거든요. 그것까지만 딱 말씀드릴게요. 특정 효과. 근데 여기 효과명이 아마 따로 안 나와 있을 거예요. 여기 애니메이션이라는 게 있거든요. 밑, 맨 밑에 있나? 아, 애니메이션. 여기 땡땡땡. Default animation string. 애니메이션이 여기 따로 없어. 에이피아이에는 없네. 여기 따로 따로 없어요. 그래서 제가 옵션을 좀 드릴게요. 여기 없, 없다는 것 때문에 이전에는 이게 옵션에 전부 다 있었거든요. 이게 옵션이 이게 전부 다 있었어요. 제가 그 옵션 여기 Skitter 옵션 효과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요거 요게 이제 마지막에 더 깊이 할 게 없어요. 옵션 효과명 제가 드린 거 있거든요. 그거를 붙여넣기 한번 하세요. 여기에 Skitter 옵션 효과명 저렇게 하시면 돼요. 이게 전부 하나하나가 여기 떨어진 단어 사이사이 떨어져 있잖아요. 이게 전부 효과예요. 그러니까 한 가지 효과만 주겠다고 하면 이걸 주는 거예요. 콤마하고 만약에 애니메이션, 아이고, 이거 대문자로 쓰는 거 아니야? 애니메이션, 그냥 애니메이션이라고 전부 다 full로 쓸게요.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특정 효과 한 가지만 줄 경우에 특정 효과 넘김 효과 한 가지만 줄 경우 세팅 한 가지만 주겠다는 거야. 이렇게 여러 가지 줄 때는 이거 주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여기 뭐 큐브, 큐브다. 그러면 큐브, 그럼 큐브로만 나오는 거야. 큐브만 큐브로만 나와요. 이거 아니지? 다 똑같잖아. <laughs> 계속 똑같은 것만 나오죠. 큐브로만 나와요. 그러면 큐브로만 이렇게 들어가는 큐브. 근데 큐브 중에서 여러 가지를 넘기겠다. 큐브, cube random이 또 있네. Cube random 이런 게 있네요. 그러면 cube random. 네.
Cube random은 그냥 이런 게 랜덤인가 보다. 예. 그러니까 한 가지 효과인 거야. 이런 것도 있고, 예를 들어서 glass block, glass block이 뭔가 궁금하다. Glass block으로 이렇게 하시면, 아, 이게 glass block이구나. 이렇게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넘어가요. 그러니까 랜덤하게 넘어가지 않으면 다 그런 거죠. 그리고 vertical 뭐 뭐지? 뭐 동그랗게 되는 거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Blind width height, blind width다. 네, 그러면은 여기다 이렇게 넣어보시란 얘기예요. 제 얘기는요. Blind width는 요 한 가지로 이렇게 간다고. 이런 게 blind구나. Blind height는 옆 위아래로 되는 거고. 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특정 영, 어, 효과만 주시면 된다. 예, Skitter는 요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플러그인도 있구나. 그러면서 하나 잘 한번 어, 구경해 보시기 바라고요. 소스는 맞춰 놓도록 하겠습니다.